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광주 산성교회 성도님들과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은 우리가 구약 성경 말씀 가운데 특별히 스바냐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스바냐서 말씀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그러니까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스바냐서도 이제 우리가 보면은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스바냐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숨겨주는 자 또는 하나님이 보호하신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호와의 날을 선포한 왕족 출신의 선지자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읽을, 읽은 일 장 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 스바냐 선지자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느냐면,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면서 스바냐를 어떻게 소개하느냐면, 스바냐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 아시죠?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사대손이라는 얘기죠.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스의 아들이었더라. 그래서 이게 사대가 이렇게 연달아서 족보가 소개되는 경우가 드문데, 이 스바냐 선지자는 사대의 명확한 왕족의 그 족보를 소개하면서 이 스바냐 선지자가 왕족 출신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특별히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를 우리가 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일 절 말씀에 보면 요시야의 시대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이제 남북의 역사로 볼 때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서 역사가 쭉 흐르다가 북이스라엘이 누구에게 망했어요? 앗수르에게 망했죠. 앗수르에게 망한 이후에 남유다만 남아서 계속 이제 역사가 이어지는데, 그 시기에 왕위를 계속해서 남유다 쪽에 이어갔던 그 순서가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그의 아들이 누구냐면 므낫세죠. 우리가 므낫세를 알고 계실 텐데, 므낫세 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므낫세의 뒤를 이어서 이 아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짧게 통치를 하고, 그 뒤를 이어서 곧바로 누가 통치하게 되느냐면 이 요시야 왕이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앗수르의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가 그 앗수르가 섬기던 신들을 이 남유다도 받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남유다 가운데에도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특별히 앗수르라든가 주변 이방으로부터 온갖 이방신들을 남유다가 받아들여서 우상숭배를 하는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었죠. 이때에 이제 스바냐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고, 이 스바냐 선지자가 왕족 출신이다 보니까 이, 이 요시야 왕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끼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결국은 종교 개혁을 일으키죠. 엄청난 종교 개혁을 일으켜서 온갖 우상들을 다 제거하려고 힘썼던 왕이 요시야 왕인데, 이 요시야 왕에게 결정적인 어쩌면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 스바냐 선지자가 아닐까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일 절 말씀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 좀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이 스바냐 선지자는 오늘 일 장 말씀에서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 여호와의 날이라고 일컫는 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뭐하리라? 진멸하리라. 엄청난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뭐하리라? 진멸하리라. 이 당시에 남유다가 그 앗수르 주변에 있는 이방 국가들로부터 우상들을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 특히 이제 육 절 말씀까지, 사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보면 그 당시에 편만했던 우상숭배를 하나님이 완전히 멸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죠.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을 위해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멸절이라고 하는 단어가 강조돼요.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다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 멸하시겠다. 그러면서 이제 육 절 말씀에는 또 의미 있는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예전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국제 정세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그 앗수르가 섬기던 신들, 애굽이 섬기던 신들, 주변 강대국들이 섬기던 신들을 받아들여서 그들이 섬겼던 신들을 섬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죠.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아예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뭐하리라? 멸절하리라. 이게 단순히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만의 종교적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오늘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우리들에게도 펼쳐지고 있죠. 우리도 알게 모르게 주변 강대국들, 우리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섬기던 신들, 강대국들의 문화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요소가 우리 가운데 있고, 또 요즘 시대는 오늘 말씀처럼 아예 여바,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아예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는 자들, 아예 뭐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시대죠. 하나님께 구하지도 아니하는 시대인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뭐하리라? 멸절하리라. 우리가 광야에서 외쳤던 세례 요한의 외침, 또 이 땅에 오셔서 외치셨던 예수님의 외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우리가 이 스바냐 선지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칠 절 말씀에서부터 그 뒷부분 십삼 절 말씀까지도 마찬가지죠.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그러면서 여호와의 이 날은 어떤 날인가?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이방인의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강대국들, 그 당시에 특별히 그 아수르, 아수르의 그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이 섬겼던 신들을 숭배하는 자들, 그 당시에 강대국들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이방인들의 그 옷을 입은 자들을 하나님이 벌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구 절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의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그러면서 이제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십이 절로 넘어가면서 어디를 언급하느냐면 막데스라고 하는 지역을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언급하셔요. 십일 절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이 막데스를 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지목을 하셨을까? 이 막데스라고 하는 지역은 어, 히브리 말로는 이게 절구질을 하는 어, 지역, 절구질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 막데스 주민들은 그 당시에 상당히 이제 상업이 발달을 해서 은을 주로 이제 거래할 때 화폐 단위로 사용하던 시대니까 엄청나게 그런 사회적인 이 물물, 그러니까 시장 경제, 요즘으로 치면 시장 경제죠. 시장 경제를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고 돈을 어떻게 보면 만지는 사람들이다 보니 예나 지금이나 돈을 만지다 보면 하나님보다는 누구를 의지하게 돼요? 돈을 의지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막데스 주민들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이 사람들은 누구를 의지하는 거냐면 물질, 돈을 의지하는 거죠. 자기들이 이윤을 창출해서 그 돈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너희가 지금 막 그 상거래 해가지고 이윤을 남기는데 그거 다 이제 망한다는 거죠. 십이 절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찌꺼기 같이 가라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예 굳어버렸다는 거죠. 예루살렘에, 특히 유다 땅 예루살렘에 마음이 굳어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관심 없고 어, 전혀 어, 율법에 관심이 없고 오직 물질만 탐하려고 하는, 세상적인 것만 탐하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들은 하는 말이 뭐냐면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도 내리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뭐 우리에게 복도 안 내리고 화도 안 내린다. 그러니까 그냥 뭐 하나님은 우리와 무관하다 이런 얘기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이런 사람들을 두루 찾아다니며 등불을 들고 두루 찾아다니면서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벌하시겠다. 오늘 이 시대에도요, 어, 마음이 완악해져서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말씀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신앙생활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오직 인생의 목표를 어디에 뒀는가? 성공과 출세와 돈 버는 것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특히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교회를 다니고 한, 다닌다고 하면서도 심지어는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 삶의 모습을 보면 오직 모든 목표가 돈에 집착돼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뭐 하시겠다? 등불을 켜서 찾아다니면서라도 뭐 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십사 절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가까이 왔을 뿐만 아니라 빨리 온다는 거죠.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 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깜깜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우리가 코로나 정황을 보면서도 어, 세상이 한순간에 바뀌죠. 이 코로나가 이 세상을, 이 온 글로벌 이 시대를 이렇게 한순간에 바꿔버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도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때에 갑자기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것, 이미 가까이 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여호와의 날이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도도 가깝고도 빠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이 여호와의 날을 통해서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뭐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칠 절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이 심판의 말씀이 지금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오늘 읽은 마지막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외쳐짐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은과 금을 의지하려고 하죠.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지금 이 시대에, 이 코로나 시대에도 사람들이 물질을 의지하려고 어느 한순간 금값이 또 폭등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는데, 이 어려운 시대에 믿을 게 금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또 금에게 금을 또 자기 인생의 모든 목표를 또 그쪽으로 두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스바냐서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뭐겠어요? 어, 물질에 인생을 의지하지 마라. 금과 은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지 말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어요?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고 여호와의 날이 이미 가까이 와 있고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 빨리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회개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스바냐서 일 장 말씀을 이제 묵상을 했는데 이 장, 삼 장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스바냐서 일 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경고의 말씀, 심판의 말씀, 여호와의 날에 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팔을 불어 하나님의 날, 심판의 날을 우리에게 알리실 때 우리가 빨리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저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물질을 의지하고 온갖 우상들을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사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물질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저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스바냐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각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계신 일터에서 믿음 안에서 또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